구하라는 형식이야. 뭐라고? 이 차 부등식을 주고 해를 구하라 라는 걸 우리가 유형 사 번에서 해봤지? 그래서 뭐 곱하기로 만든 다음에 뿔마마 뿔 이렇게 풀든지 뿔뿔마마 이렇게 풀든지 아니면 그래프 이용해서 풀든지 그런 유형이 이제 가장 쉬운 유형이고, 요번 유형은 뭐냐면 해를 거꾸로 줄 테니까 그 해를 바탕으로 해서 미지형 계수, 미지수를 찾아봐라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러려면 일단 뭐를 알아야 되냐면 봐봐. 이 차식의 작성을 좀 할 줄 알아야 돼. 이 차식의 작성. 작성이 뭐냐면 이런 거야. 자, x가 일이고 x가 삼이야. 그럼 우리 이 차식 어떻게 작성하지? x 빼기 일, x 빼기 삼 요렇게 작성한다 이런 얘기예요. 맞아? 이게 방정식이면 요렇게 쓰겠지. 그럼 부등식이면 누구만 바꾸면 될까? 여기 있던 요 등호를 이쪽이냐 저쪽이냐 이렇게 바꿔만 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적어라. 적으면서 들어라. 그러면 만약에 x가 일에서 삼까지라고 주어지든지 x가 일보다 작다 또는 x가 삼보다 크다로 주어지든지 간에 일단은 우리는 이렇게 좌변을 정리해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근이 주어지는 거랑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경계값이 주어지면은 그 경계값을 써놓고 영보다 크다, 영보다 작다를 풀어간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이 경우에 영보다 작단지 크단지, 이 경우에 영보다 크단지 작단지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방금 전에 했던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야. 그래프를 이용할 땐 첫 번째 뭘 이용하지? 아볼이냐 아니면 위볼이냐. 아볼이냐 위볼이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x축과의 교점이 한 개냐 두 개냐 아니면 없느냐. 이해하셨니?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x축의 위냐 아래냐를 가지고 범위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해봅시다. 예를 들어 해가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그럼 그 이전의 이 차 부등식은 이거를 가지고 있었을 거라고. 이거를. 그럼 얘가 영보다 작단지 크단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럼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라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겠지? 일과 삼이겠지? 그럼 일과 삼 사이를 나타내고 있잖아, 이 해가. 그럼 여기에서 여기까지 얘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x축의 아래쪽이니까 이렇게 쓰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부등식을 만들어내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다 됐니? 어. 그럼 만약에 x의 범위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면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였다면 일이고 삼이었다면 x 빼기 일과 x 빼기 삼은 동일하게 써주고 x축의 위인지 아래인지를 우리는 알고 싶단 말이야. 근데 일의 왼쪽과 삼의 오른쪽이니까 여기 여기를 표현하고 있잖아. 그럼 x축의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위쪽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부등식을 만들어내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 푸는 걸 지금 알려드린 거야. 오케이. 자, 정리하시고 여기까지. 별거 없지? 정리됐으면 이백팔십팔 번 해보세요. 정리된 친구들은 네, 바로 풀어갑니다. 정리하시고 이백팔십팔 번 풀어보시면 돼요. 똑같지? 유형 일 번의 재탕이잖아. 근데 거꾸로 푸는 거지. 다 썼어? 자, 그러면 이백팔십팔 번. 초장부터 해가 그지 같아. 분수야. 그지? 하지만 우리는 방금 배운 대로 분수라는 것을 신경을 쓴 상태에서 해보자. 그럼 얘는 뭐랑 뭐야? 근이? x 빼기 삼분의 일이랑 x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쓰라는 거야. 이렇게. 우변은 영이야. 그럼 이게 영보다 작다일까 영보다 크다일까를 판단을 해야 돼. 일단 이것만 보고. 오케이? 그럼 얘를 보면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면 여기가 삼분의 일이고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x축의 아래쪽이니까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거의 해는 이거랑 같은 거야, 얘들아. 여기까지 문제가 있니? 문제가 없니? 문제 없지? 다 이해됐니? 여기까지 아까 쌤이 다 설명한 거야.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런데 이 식이 그럼 이 식이랑 같다라는 거잖아. 근데 지금 이거 전개해봤자 얘랑 전혀 같아질 수가 없어. 왜? 부등호의 방향이 다르거든.
그럼 잘못 풀었느냐? 아니, 잘 봐. 잘 관찰하면 여기 지금 이차항의 계수를 내가 정의했니 안 했니? 정의하지 않았지. 자, 그럼 옛날로 돌아가 봐. 이 차 방정식 만들 때 근이 일하고 이야. 그럼 니네 이렇게 만들고 끝냈니? 아니면 여기다가 A 이렇게 곱했었니? A 곱했었지? 이 차의 계수 일이라 그러면은 그냥 안 썼지만 일이 아니다 라고 하면 여기 A를 써줘야 된단 말이지. 돼요? 따라서 지금 여기에 A를 내가 곱할 거라는 거야. 그럼 A를 곱했을 때 이 식처럼 부등호 방향이 이쪽으로 바뀌려면 바뀌려면 A가 음수라는 거지. 음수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석해서 풀어가는 거야. 알겠습니까? 어, 그러면 이걸 전개하시면 <clears throat> 삼분의 일, 육분의 일, 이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오죠. 이렇게 되고요. 전개합니다. 따라서 지금 얘가 B라는 거고 얘가 C라는 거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 그리고 A는 양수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지. 어. 그래서 C 자리에다가 육분의 일 A 넣고요. 여기에다가 그 다음에 X제곱, 그 다음 B 자리에는 육분의 오 에이, <clears throat> A는 A. 그래서 요 부등식을 풀면 이제 된다라는 거예요. 육을 곱해봅니다. <clears throat> A로 묶어줍니다. 어? 그러면 인수분해 되네요. 그지? 이하고 삼으로 되는 거 보여? 여기까지 쫓아왔어? 근데 아까 A는 양수라고 그랬어, 음수라고 그랬어? 양수라고 그랬어, 음수라고 그랬어? 양수라고 그랬어, 음수라고 그랬어? 음수라고 그랬잖아. 그럼 여기서 A를 양변에 나누게 되면 그냥 바로 나누면 안 되고 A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거지. 따라서 답은 얘야. 선생님 왜 마지막으로 계산 안 해주십니까? 이거 이제 그래프 그려보면 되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하고 삼인데 X축이 아래쪽이니까 얘가 답이겠지. 그래서 이에서 삼이다. 정답은 이 번이 나오는 거예요. 자, 만만치 않지? 그러니까 이 차 부등식이 조금씩 조금씩 갈수록 어려워져. 처음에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살을 붙여가는 거야. 그런데 그때 니네가 그래프로 푸는 걸 모르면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식으로 풀 수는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프로 풀어가는 거에서 출발을 해서 살을 조금씩 조금씩 붙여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백팔십구 번 갈게요. 자, 이백팔십구 번도 되게 특이한 문제.
자, 아까 풀었던 문제 중에 답이 요렇게 나오는 거 하나 있었거든? x는 삼으로 답 나오는 거 특이한 거 있었지? 다시 앞으로 넘어가 보세요. 유형 사 번에 해가 요렇게 나오는 유형이 일 번이었어, 이 번이었어, 삼 번이었어, 사 번이었어. 내가 아까 개념 정리해준 거. 동그라미 사 번에 있었지? 언제였었지 이게? 중근 갖는 거. 중근 모양인 거. 그럼 중근 모양이면 어떤 거야? 이거였지. 이거. 그지? 교점이 하나 있는 거에서만 답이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교점이 하나 있는 거에서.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걸까? 얘가 삼이라는 거야. 그래서 요 이 차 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x축의 아래쪽에 있거나 같은 것이 하나밖에 없다. 삼밖에 없잖아 지금. 얘예요? 따라서 이 좌변의 식은 x 빼기 삼의 제곱이라는 거야. 그럼 바로 풀려버려요. 따라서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육, b는 얼마? b는 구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적어놔 얘들아. 자, 이해 안 되지? 일단은 별표 쳐놓고 해가 이렇게 나오면 중근 가져야 되기 때문에 교점이 하나다 이렇게 적어놔. 그리고 완전 제곱식이다 이걸 적어놔. 음, 이렇게 적어놓으시면 돼. 그리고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요 풀이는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다. 그럼 이제 에이비 다 나왔으니까 집어넣고 풀면 돼요. 마무리는 니네가 하십시오. 지금 마무리 하십시오. 이제 유형 오 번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해. 다 구해. 에이비 다 넣어서, 여기다 넣어서 풀어 다시. <clears throat> 인수분해 안 돼? 또 안 돼? 돼요. 인수분해. 손재준이 인수도 안 돼? 안 된다고 하지 않았지? 답 나왔어. 유형 오 번 넘어갑니다. 이제 유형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요. 유형 육 번 넘어가고요. 유형 육 번 안 합니다. 자, 유형 칠 번 이제 별표 치고 유형 칠 번. 자, 여기 이제 유형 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세 문제가 있는데 잘 들어야 돼. 어려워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 자, 해를 가질 조건이야. 자, 그러면 자, x제곱으로 시작을 하는 아래로 볼록인 이런 이 차 부등식이 있을 거고 위로 볼록인 이 차 부등식이 있을 거야. 이때 자, 봐봐. 자, 이제 이렇게 아, 감춰놓는다. 미지수를 이렇게 이렇게 감춰놓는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바꿔놔. 이렇게. 그럼 이 부등식이 해를 어, 가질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문제를 물어본단 말이야. 근데 해를 가질 조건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어, 여기에 해가 존재하는 A, B의 값의 범위 구하시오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이거 끝까지 풀지는 않고 방향을 쌤이 이제 설명해 줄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일단 아래로 볼록이니 위로 볼록이니? 아래로 볼록이지. 그러면 영보다 작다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언제 영보다 작은 애를 가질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쌤이 판단 기준을 아까 적어줬어. 자, 일 번이 뭐였지? 아볼이냐 위볼이냐. 됐니? 이 번 판단 기준이 뭐였지? X축과의 교점이 몇 개냐? 요거 판단하라고 그랬어. 오케이? 어. 그러면 일단 얘는 아볼이야 위볼이야? 아볼이지. 그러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는 이런 게 있겠지. 이렇게. 그지? 또 한 점에서 만나는 이런 이차 함수도 있겠지. 이런 것도 있겠지. 이거 세 가지 종류 말고는 없을 거야. 더 내려가고 올라가고는 있을 수 있지만 교점의 개수를 봐봐. 얘는 교점이 한 개도 없고 얘는 교점이 몇 개야? 한 개고 얘는 교점이 몇 개야? 두 개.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야. 구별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이제 질문 들어갑니다. 이 세 개의 그래프에서 이 부등식의 해를 가질 수 있는 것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을 풀면 답이 나오는 거야. 자, 뭐라고? 이 이 차 부등식이 해를 갖기 위한 조건, 즉 해를 가지려면 얘가 돼야 되나요? 얘가 돼야 되나요? 얘가 돼야 되나요? 아니면 셋 중에 되는 걸 다 말해주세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아까 해석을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 영을 우리 뭐로 해석하기로 했어? X축으로 해석하기로 했지? 그럼 X축의 어느 쪽에 있는 그림을 찾으라는 거야? 아래쪽에 있는 그림을 찾으라는 거잖아. 그럼 얘는 아래쪽에 뭔가 있니 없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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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그럼 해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라. 얘는 있니 없니? 얘는? 얘도 없어. 영보다 작은 애는 없단 말이야. 영인 애는 딱 하나 있지만. 얘요? 그럼 얘는 있니 없니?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있어 없어? 얘가 있네. 따라서 따라서 X축과 교점이 몇 개 있어야 돼? 하나도 없어야 돼? 하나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되겠지. 두 개 있어야 되겠지. 그럼 X축과 교점이 두 개 있을 조건이 뭘까? X축과 교점이 두 개 있을 조건이 뭘까? 요 이 차식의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요게 바로 조건이 된다는 얘기야. 얘는 이거일 거 아니야. 근데 얘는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으니까 탈락. 얘는 해가 있어 없어? 얘는 해가 없잖아. 교점도 없어. 얘는 탈락. 얘만 된다라는 거야. 따라서 이렇게 생긴 모양의 해를 갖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한다는 거야. 그럼 판별식은 뭐였어? A제곱 빼기 사비가 영보다 크다. 이 조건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자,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이 차 부등식 중에 이런 유형이 있는데 이 차 부등식의 그래프의 해석은 일 번 아보리볼이야. 이 번 X축과의 교점이야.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판단을 해주고 X축과의 교점이 하나 있냐 두 개 있냐 없냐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갈 수가 있다는 거야. 이해했어요? 음, 자, 정리하시고. 자, 그럼 이 번. 어, 마이너스 붙일까요, 이제? 어. 음, 이것도 뭐 거의 똑같아. 음. 그럼 얘가 해를 갖기 위한 조건은 역시 뭘까? 얘가 해를 갖기 위한 조건. 위로 볼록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있을 수 있고 붙어 있는 게 있을 수 있고 올라가는 게 있을 수 있지? 그럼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돼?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얘만 되겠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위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뭔가. 그럼 얘는 교점이 두 개 있잖아. 얘는 교점이 하나 있고 얘는 교점이 없잖아. 얘는 판별식 영보다 작다고. 얘는 판별식 영이고 얘는 판별식 영보다 크다라고. 따라서 얘가 또 답이라고. 얘를 사용해서 풀어가는 거야.
됐니? 됐니? 쌤, 그럼 이런 것도 물어보나요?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어. 근데 봐라. 이거 물어보는 게 의미가 있나 봐봐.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리거나 이렇게 그리거나 이렇게 그려야 될 텐데 영보다 크다잖아. 영보다 크다잖아. 그럼 얘 영보다 큰 거 있어 없어? 있는데? 얘도 있어 없어? 있잖아. 얘도 있지? 그럼 다 된다고 이거는. 그럼 교점이 없든 하나 있든 두 개 있든 다 되잖아. 그럼 이거는 무조건 존재야. 무조건 존재. 이건 문제 안 나온다는 얘기지. 얘요? 어, 얘 무조건 존재잖아. 자, 그래프로 해석하는 게 익숙해지지 않으면 이 차 부등식 진짜 어려워. 다 식을 외울 수는 없단 말이야. 열두 개의 식이 나온다고. 그 열두 개의 식을 다 외울 거야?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거 어차피 오래 기억하지도 않아. 오래 기억도 안 나. 무조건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서 해석해서 풀어간다는 얘기야. 일 번 뭐라고? 아볼위볼. 이 번이 뭐라고? X축과의 교점. 한 개 있냐, 두 개 있냐, 없냐. 이거 가지고 판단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이백구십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쉬운 거 아닙니다. 네. 한번 풀어보세요. 삼 번 드려볼게요. 선생님이 정리해준 거를 잘 이용해서 한번 풀어봐. 선생님 너무 어려워서 하나도 못 알아먹겠어요. 음, 그럴 수 있어. 일단 필기라도 잘 해놔라. 잉? 생각을 해봐. 부등식이 식의 끝판왕이야. 거기에서 제일 어려운 게 이 차 부등식이라고. 최고 난도라고 해. 그냥 식 자체에서 가장 최고 난도야. 얘는 기본 문제가 한 개도 없어. 그래서 이 차 함수 해석을 못하면 이 차 부등식을 잘 풀 수가 없고 이제 시험에서 망하는 거야. 어. 잘 정리해서 잘 따라오시면 돼요. 자, 그럼 일단 짜증나. A가 지금 양수라고 그랬어, 음수라고 그랬어? 둘 다 안 줬으니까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로 나눠봐야 돼. 왜? 이 차 부등식, 이 차 함수는 아볼이볼이 첫 번째 해석 제일 중요한 거라고 얘기했었거든. 그럼 A가 양수면 어떻게 그릴까? 이렇게 그릴 거야. A가 음수면 어떻게 그릴까? 이렇게 그릴 거야. 자꾸 이제 연습해라. 이 차 함수, 이 차 부등식 문제 이렇게 여섯 개가 있다, 총. 근데 영보다 크다지. X축의 무슨 쪽이야? 위쪽이지. 그럼 얘 해 가져, 안 가져? 가져. 많잖아. 다 되잖아, 거의. 얘도 가져, 그지?
얘도 같지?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면 해를 무조건 가져, 안 가져? 아래로 볼록이면 해를 무조건 갖는단 말이야. 이 부등식은. 따라서 A가 양수면 다 돼. 그럼 이게 답의 범위에 있어야 돼. 일 번을 봐봐. 양수 범위 없지. 탈락. 이 번 봐봐. 어, 양수 들어있고 또는 또는 뭐 여기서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건 가능성 있고. A가 일보다 작다? 아니. 양수여야 되는, 양수는 무조건 다 된다니까. 음수? 아니. 오 번도 가능하네. 영만 아니면 다 된대. <laughs> 그러면은 양수도 다 되고 음수도 다 된다는 얘기잖아. 이것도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답이 될 수 있는 건 이 번과 오 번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따라왔니? 자, 음수 쪽에서는 누구만 되지? 영보다 크다니까 얘만 되겠지. 그럼 얘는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야? 판별식 영보다 크다. 판별식이 뭔데? 판별식이 근의 개수 아니야. 판별식 영보다 크면 교점이 두 개 있다는 얘기야. 실근 두 개 가지니까. 어? 판별식이 영이면 교점이 하나 있다는 얘기야. 중근 가지니까. 판별식 영보다 작으면 허근이잖아. 근이 없는 거야. 실근이 없으니까. 어. 따라서 여기서 판별식 영보다 크다를 써주면 되니까 판별식 써봐. 일 빼기 a 제곱이잖아. 걔가 영보다 크다. 그럼 넘기면 a 제곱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다. <clears throat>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됐니? 이 차 부등식 풀면, 그래프에서 풀면 요렇게 나온다. 요렇게 나온다. 그런데 우리는 이 범위에서 이게 맞는 거니까 얘네 둘을 합쳐서 a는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에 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인 거야. 음수일 때는 다 되는 게 아니야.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져야 돼. 그때만 이 그림이 나오면서 해를 가질 수가 있다가 나오는 거야. 자, 어떠니? 만만치 않지만 따져줄 게 뻔하지? 자, 일 번 뭐 따진다? 아모리볼. 이 번 뭐 따진다? X축과의 교점이 몇 개인지 따진다. 끝. 재준아, 교점이 두 개면 판별식 영보다? 교점이 하나면 판별식 영, 영과? 교점이 없으면 판별식 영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백구십삼 번 풀고 끝내겠습니다. 자, 해가 존재하도록의 밑줄. 해가 존재입니다. 자, 그러면 얘도 짜증나네. 왜? 이차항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안 줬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일 번 얘가 양수인 경우, 얘가 음수인 경우로 나눠보자. 그러면 양수면 얘가 아래로 볼록이라는 얘기지?
음수면 위로 볼록이라는 얘기지? 근데 영보다 크다야. 그럼 얘 다 되지? 다 되잖아. 해가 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점들이. 그래서 A가 이보다 크면 무조건 다 돼. 그럼 이보다 크면 무조건 답이야. 사 번, 오 번은 그래서 답이 아니야. 걔는 무조건 되니까. 자, 이제 A가 이보다 작을 때를 보자. 이때는 양수인 게 있니? 아니요. 양수인 게 있니? 아니요. 양수인 게 있니? 예. 걔는 교점이 몇 개짜리니? 두 개짜리니? 판별식 영보다 어떨까, 재준아? 크다. 그럼 판별식 써보자. 짝수 판별식을 써, 써보면 B 제곱 마이너스 A C가 영보다 크다. 따라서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인수분해했어. 그럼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삼 영보다 크다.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이인데 영보다 큰 쪽은 얘와 얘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또는 A는 이보다 크다는데 이 범위 내에서 성립해야 되므로 얘는 답이 안 되고 정답은 얘만 답이 되는 거야. 따라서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얘네들도 다 답이 될 수 있어요. 누구만 답이 아니야? 바로 답은 삼 번이라는 거야. 요딴 식으로 풀어가는 거야. 많이 어렵죠? 어, 이해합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풀어가는 거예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어가는 거고 아보리볼 엑스축과의 교점. 자, 이백구십사 번 풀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